발 바꿔 하나, 둘, 셋, 뛰어. 발 바꿔 하나, 둘, 셋. 바로 앞으로 보고 뛰어. 중단 치고 앞으로 돌리기 하나. 발 바꿔 둘. 더 깊게 한 번 더. 셋, 넷. 주먹이 약해. 더 뒤로 가. 뛰어. 뛰어. 중단 방어 상단치기 돌려차기 중단 하나, 둘. 확실히 방어. 다시 한 번 더 뒤로 가. 확실히 방어. 헤이. 주먹이 늦어. 헤이. 3번 앞손 주고 앞손 하이킥. 헤이. 뒤로. 헤이. 뛰어. 한 번 더. 셋. 뒤로. 넷. 저쪽으로 보고 뛰어. 2번 중단. 또 저쪽으로 들어가. 뛰어. 중단 방어 3단치기 돌려차기. 헤이. 더 빠르게. 헤이. 바로 하는 거는 빠른데.